최종현의 수원 한바꾸. 오늘의 수원 한바꾸는 광교천 맑은 물이 흐르는 화홍문입니다. 함께 걸어보실까요?
백로가 노닐고 있네요. 아, 아름답다. 야, 여기 오늘 가볼 곳이 화홍문하고, 저쪽에 용현까지 이렇게 해서 우리 이묘일 우리 해설사님과 함께 한번 같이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아, 여기 화성어차 내리는 곳이 있구나. 언제쯤 오셨나? 여기서 물장구 치고 놀았는데 옛날 얘기죠. 오늘 이곳을 한번 우리 다시 한번 이묘일 해설사님의 해설을 들으면서 다시 한번 이곳을 탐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문화탐방이네요. 문화탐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학생들 등교하네요. 이 마스크 빨리 벗어야 되는데, 와, 오랜만에 학생들 등교하는 걸 봅니다. 아우, 안녕하세요. 야, 오래 계셨죠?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laughs> 아유,
<laughs> 네.
오늘 탐방을 함께 해주실 이묘일 해설사님을 소개합니다.
학생들이 오래간만에 막 이렇게 막 너무 좋다.
네. 오니까 너무 좋죠?
이거 진짜 이런 거 본 적이 별로 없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네. 그쵸. 그 시간에
반가움을 잠시 뒤로하고 화홍문을 함께 탐방해 볼까요?
자세히 보시면 계단식으로 되어 있어요. 저기가. 물이 떨어지는 곳이. 그쵸? 계단식으로 툭툭 치면서 떨어지게 돼 있어요. 저게 물이 양이 작아도 소리로 맑은 날 햇볕 있을 때 물을 이렇게 뿌리면 무지개 뜨잖아요. 그거를 노린 거예요. 또 아래는 돌을 깔아서 물이 아무리 해도 패이지 않도록.
아.
그래서 저기까지 쭉
그러면 오늘 소개 이 화홍문하고 그 다음에 방화수류정, 그다음에 용현 이렇게 돌면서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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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용현까지, 예, 그렇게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예, 북쪽은 이쪽 이제 북수문이라고 밑에 부르는 거요. 저 물이 나가는 쪽에 또 남수문이 있어요.
남숨, 예, 예, 저 밑에 저 아래 있어.
예, 그렇죠. 지금 여기 아래 내려가 보시면 이 물이 통하는 문이 7개가 있어요. 옆으로 쭉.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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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예, 평소에 저기 몰래 침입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면 거기는 성벽을 막아야죠. 지켜야죠, 누군가가.
뭘로 막아요?
이렇게 쇠창살이라고 할 수 있죠.
아, 그걸로?
예, 쇠창살로 그게 다 막아놔요. 사람이 내려갈 수 있는 문이 아니에요.
자동이요?
반자동.
아, 반자동?
반자동이라고 해서 이 문을 당겨서 문이 양쪽으로 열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래에 내려가 보면 문이 걸쳐져 있는 흔적이 남아있어요.
아, 그게 그거구나.
네, 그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두 개, 저쪽에 두 개, 그리고 요 화홍문 안에 세 개.
안에.
다리를 건너간다고 많이 생각을 하는데 이게 성벽이고, 그렇죠.
성벽의 위를 걷고 있는 거네. 평지, 북성, 북수문.
다음으로 가볼 곳은 방화수류정입니다.
숨어서 몰래 드나드는 문.
아, 그 요문.
네, 요 문이에요. 여기 이제 전체적으로 5개가 있는데 대문은 일반인들이 드나드는 문이기에는 조금 커요.
커지.
비상구예요. 만약에 우리가 전쟁을 치르게 되면 서울하고 연락이 왔다 갔다 빨리 하고 물자가 들어오고 해야 되는 몰래 숨어 있는 문이고, 원래 기능은 그거고, 일반인들이 평상시에 살 때 드나들 그런 문이 앞문이에요.
들은 농사 질라고 평소에 아, 다 이렇게 이유가 있었네.
네.
참 여기 아름다워요.
너무 이쁘죠.
난 제일 좋아, 여기가.
근데 정정임님도 직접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아, 그러세요?
여기를 잘 지어라, 마음껏 구경해라라는 말씀도 하시고 하는데 계단이 2개죠.
네.
근데 올라가서는 계단이 전도에 보면 올라가서도 2개예요.
하나잖아. 그럼 뭐 하나 어디가?
이유는 하나 이쪽 편에 있었어요.
아,
있었는데 이게 다시 이제 그 복원을 거치면서, 네, 저게 이제 지금으로 말하면 숙직실, 여기에 불을 떼요.
복원하면서 빼버린 거네. 아,
그래야 저 위에서는 따뜻하죠. 네.
아,
여기가 정정임금 직접 신발을 털고 올라가셨을 거다 <laughs> 이런 농담도 하셔요.
아, 그래서 이걸 해놨구나.
한번 털어서 올라가 보세요. 이렇게, 예, 골쟁곳이라니까. 근데 이거 확실치는 않아요.
아,
기록에는 나오는 게 아니니까.
아, 그러니까 그리고 이렇게 올라갔구나.
네.
아, 여기서 보니까 저기 서장대 보이네.
깃발이 파란색이에요. 그죠? 이거는 이제 동쪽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렇죠.
남쪽에서 지금 저기 오고 있으면 붉은색 깃발. 그 다음에 북쪽에서 오고 있으면 검은색 깃발.
아,
서장대는 하얀색 깃발이 꽂혀 있어요.
그걸 몰랐네. 신발을 벗고 올라가세요.
방화수류정에서 내다보는 풍경 참 멋지지 않나요?
여기를 용두라고 하는 거예요.
용도.
네, 그래서 방화수류정이라는 이름이 있지만 얘의 별명은 용두각.
용두각.
쪽돌이처럼 용두에, 예, 그래서 용두각.
아, 용두각. 용두각.
예. 이 성벽을 보면 똑바로 가질 않아요. 성벽이 지금 구불구불 가잖아요.
그렇지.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갔네.
네, 네. 이렇게 가는 거 누가 가는 거 같죠, 이거?
집, 저기 뭐였지? 뭐지? 뱀.
<laughs> 그죠? 그래서 저거를 뱀사자로 써서 사행구조라고 하는데요.
아.
일부러 사행구조로 성곽을 지어요.
아.
이유는 우리가 병풍을 세울 때 똑바로 세우면 되잖아요.
자빠지니까.
예.
아, 여기서 저 옛날 낮잠 잔 적도 있어요.
아, 그래요?
젊었을 때.
아, 요즘은 이제 저기서 방송 나와요.
<laughs> 요즘은 저기서 다 저기서 보고 있잖아.
네, 누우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방화,
꽃을 따르고 버드를 쫓는다.
버들 쫓고.
예, 여기가 이제 버드나무가 많아서 홍수가 지면 물을 자기가 확 머금어서 넘치지 않도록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가뭄이 들면 뱉어내고 하는 게 저 버드나무래요.
아, 옛날에? 참 이뻐요. 수양버들 늘어지면은.
그쵸.
밤에 봐도 여기 되게 이쁜데.
밤에 너무 이쁘죠.
밤에도 이쁘고.
네, 밤에는 성당 야경이 밝혀지기 때문에 정말 이뻐요. 네.
이묘일 해설님과 함께 떠나는 특별한 수원 한바꾸, 다음 탐방을 위해 발길을 옮겨봅니다.
이게 한국전쟁 때 요 위로 다 없어졌던 거예요. 여기는 온 그거예요. 여기는.
요건 오리지널?
네, 요거 오리지널. 그래서 옆에 보면 정말 예쁜 십자가 문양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이런 문양은 사실 다른 곳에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십자 문양인 거예요. 백미는 저기서 볼 때예요. 저기서 보면 얘만 두드러지게, 그러니까 뭐 보석 박아 놓은 것처럼.
이게 보여요?
정말 이쁜 벽면이에요. 그러니까 서울에 있는 그 궁궐에 있는 그 이쁜 벽들, 그런 벽들에 비할 바 없이
그러니까. 맞아. 튼튼하네, 철근.
앞문은 말 한 필이 드나들 수 있는 크기.
그 정도 딱.
네, 백성이 드나들어야 되고 큰일이 있을 때는 빨리 말들이 뛰쳐나가야 되기 때문에.
최종현의 수원 한바꾸, 저와 함께 걸어보실까요?
북한문.
네. 난 처음 봬요.
선거.
안녕하세요. 대단한 손이죠.
대단한 소리네. 손 그림 그리게 생기지 않았는데.
이게 화성몽이라고 유명하잖아요.
아, 맞아. 이거 너무 좋았어.
네, 화성을 보면서 뭐.
아, 여기서 그린 거야?
네네, 이 자리에서 앉아 있기만 해도 행복해.
수원 화성을 왜 그리게 됐어요? 펜화로?
여기 오면 생각나는 말인데, 우리 이묘일 선생님 앞에서 주름 잡는 것 같지만, 그 왜 정조대왕님이 이 방화수류정을 만들고 나서 예산을 평가하는데 신하들이 이 방화수류정이 다른 정자나 누각에 비해서 한 20배 정도의 예산을 더 썼대요.
정말 신경 썼군.
예, 아름다운 것들은 능히 적들을 두렵게 한다. 이런 말을 하셨대요.
아, 그 말 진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이 말을 하셨다는데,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전쟁하러 오다 저거 보면 마음이 팍, 야, 저걸,
그렇죠. 문화를 알 수 있는 거지. 야, 얘도 이 정도, 그치, 이 정도 만들
이거 건들면 안 돼.
그지면,
정도의 기술력과 미의식을 갖고 있는 애들이면 정말 우리 좀 고생하겠다.
그쵸.
내지는 만만하지 않다. 이 화성 축성의 가장 기본 베이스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아,
그래서 눈만 돌리면 이걸 볼 수 있다라는 게 되게 행복하다.
그쵸.
네네네.
늘 언제나 볼 수 있는, 맞아요.
예.
한 바퀴 돌면 좋아. 북문이 뭐지?
장안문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장안문.
제가 갑자기 기억이 안 나서.
<laughs>
동문이 뭡니까?
동문, 창녕문. 다 서문은 화서문, 창녕문, 팔달문, 장안문.
서문, 서문.
아, 그것도 알지, 내가 몰라.
맞습니다.
갑자기 물어보니까 알지.
팔달산도 원래 이름이 팔달산 아니에요. 탑산이었어요, 탑산.
아, 그렇습니까?
네. 왜 우리 보통 산을 그리면 이렇게 그리잖아요.
네.
네.
이 뜻은 뭐냐면 산은 맥을 따라와야 돼요.
오케이.
그쵸? 근데 이 팔달산은 푸른 들판에 개만 있어. 그러니까 탑처럼. 그래서 원래 고려시대까지는 탑산이었어요.
아, 이쪽에 그 지금 세종대왕 그 동상 만들어놨죠?
정조.
아, 죄송합니다.
정조대왕이겠죠, 이제.
편집해가지고.
아, 그건 빼야 돼요.
예.
큰일 나요. <laughs>
어느 날 갑자기 시야에서 수원화성이 사라지니까 그리운 거야. 아, 늘 보이던, 예, 늘.
아, 늘 있다가.
그러니까 그때 이제 저는 이제, 아, 수원화성을 그려야겠다는 생각을 그때 했던 것 같아요.
그쵸. 그 그림 보면서 할게요.
네.
제가
<laughs>
왜냐면 옛날에 임금님의 어떤 건물을 짓는 사람이 도편수였어요.
도편수.
예. 근데 도편수가 어느 날 그 며느리가 밥상을 차려서 들어갔더니 밥을 안 드시고 한숨만 푹 쉬면서 얼굴이 사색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아버님 도대체 왜 그러시냐 했더니 내가 계산을 잘못해갖고 임금님의 건물을, 그러니까 지붕을 이만큼 빼야 되는데 덜 뺀 거예요. 그래서 지붕이 끝이 나버렸으니 그 지붕이 다 돼버렸으니 건물을 새로 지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사람은 이제 내일 벌을 받아야 되는 거야. 근데 며느리는 건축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며느리는 되게 간단해. 짧으면 하나 더 떼요.
아,
어차피 죽을 거. 그래, 한번 더 떼보자 해서 위에다가 하나 더 뗀 거예요. 이만큼 빼서요. 그래서 해놓으니 새로운 건축이잖아요. 임금님이 봤을 때, 야, 이거 뭐니? 처음 본다?
더 멋있다. 아. <laughs>
얘 뭐야? 얘 뭐니? 근데 그게 원래 없었던 거예요. 이름이 없는 거야.
아.
근데 그 순간에 떠오른 게 뭐냐면 며느리가 얘기했잖아. 그래서 며느리 부자에 석가래 연자예요.
부연.
그게 부연이에요.
아,
아, 부연 설명할
그게 부연이고
아,
때가,
덧붙여 설명한다는 뜻이 부연 설명.
아, 부연 설명. 야, 그 참.
<laughs>
아, 이거 좋습니다.
아, 오늘의 그 키포인트는 부연이네.
부연.
전당, 합각, 재헌, 루, 정이에요.
아,
전에 사시는 분이라고 해서 전하예요.
전에, 아,
네, 전에 사시가 전하고 전에 동쪽에 사는 사람이 누구냐면 떠오르는 샛별, 차기 대권주자.
동궁, 동궁,
그래서 동궁마마예요.
동궁, 동궁, 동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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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왕, 이 제일 중심, 궁궐의 제일 중심에 사는 중전.
저 왔을 때도 수기가 없었거든요. 이제 그리면 되는 거죠.
아, 저기.
음. 그래, 수기가 빠졌네.
그렇구나.
예. 하나 생긴 거죠.
최종현의 수원 한바꾸를 함께 해주신 이묘일 해설사님과 서동수 작가님께 감사드립니다. 최종현의 수원 한바꾸는 계속됩니다.